우수근의 한중일 타임즈. 급박하게 변해가는 한중일 동북아 정세를 아주 이해하기 쉽게 풀어주는 분이죠. 우수근 콘코디아 국제대학교 대외교류 부총장 연결을 해서 관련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수근 부총, 어, 부총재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그나저나 오늘 있을 그 미국 대선을 향한 중국인들의 관심도 되게 뜨겁다고 알고 있거든요, 부총장님.
네.
어, 이른바 이제 만리장성으로 불리는 그 당국의 인터넷 통제를 피해가면서 어, 외신을 볼 정도라고 하던데 이 중국인들의 관심은 어느 정도인가요, 지금?
뭐, 어느 정도라기보다는 뭐, 말할 필요가 없죠. 우리 같은 경우도 그 미국의 대선에 직간접적으로 삶이 뭐 연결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하지만 지금 미국 대선에서 가장 중요한 화두는 대중관계거든요. 미국과 중국과의 관계인데 미국 대선 결과에 따라서 자기들의 삶이 그 어느 나라보다도 직결적으로 연결되는 것이기 때문에 중국인들은 웬만한 사람이라면은 뭐 만리장성이고 뭐 억리장성이고 관계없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예. 예. 뭐 사실 그 미국 대선에서 중국 카드라는 것이 늘 뭐 관례처럼 등장해 왔었지만은 특히 이번 대선에서는 이 중국 카드가 어 미국 선거 결과의 판도를 바꿀 이 게임 체인저가 될 정도로 강력해졌다는 그런 분석도 나오고 있죠, 지금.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은 현재 만반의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시나리오를 준비하고 대선이 치러지기만을 바라보고 있는데 특히 중국이 우려하는 것은 트럼프 대통령이 만약에 패배하게 되면 그것도 박빙으로 패배하게 되면은 예측 불가한 트럼프 대통령의 성격을 고려할 때 내년에 일월 이십일 대통령으로 취임하기 전에 바이든이 그때까지가 가장 위험한 시기라는 그런 우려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음. 네. 네. 아, 중국에게.
그렇습니다. 무슨 말이냐?
예. 예, 예.
트럼프 대통령은 중국을 대단히 싫어하고 코로나십구가 발생하기 전에 나름 미국 경제도 선방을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든 것이 뒤틀어졌다.
네.
즉, 나 트럼프의 패배는 중국의 코로나십구 때문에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어차피 일월 이십일이면 나는 그만두게 될 거니까 그 전까지 중국을 마구마구 손을 보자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중국은 그때까지를 가장 위험한 시기로 생각하면서 우려하고 있는 것이죠.
음. 예. 예.
그 대중국 정책 기조와 관련해서 그 트럼프 대통령과 바이든 후보 모두 어, 강경한 입장을 이어갈 것이라는 점에서는 뭐 공통분모가 존재하고 있다고 하죠. 그 누가 승리를 하든 그 대중 강경 정책을 이어가지 않겠습니까, 부총장님?
그렇습니다. 중국의 입장에서는 일단 도낀 객긴으로 생각합니다.
음,
중국에 대해서 바이든 후보건 트럼프 대통령이건 어차피 돌아설 수 없는, 돌아갈 수 없는 강을 건넌 상태이기 때문에 미국도 중국도 여기서 한판 승부를 벌이지 않으면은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도낀 객긴이고 뭐 시진핑 국가주석이 예의주시하면서 뭐 연설도 뭐 미루겠다라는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만 그만큼 미국의 대선이 중국의 앞날에 직접적으로 연관된다는 측면에서 중국은 뭐 좀 긴장의 끈을 다른 어느 나라보다 놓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인 것이죠.
음, 예. 부총장님, 그리고 저 홍콩 이야기를 잠깐 좀 해볼게요.
네. 네.
그 저 홍콩에서는 그 조 바이든 후보보다 <laughs> 트럼프 대통령을 더 지지하는 걸로 나왔다고 하던데요.
네.
예, 홍콩 상황에서는 뭐 트럼프가 더 믿음직한가 봐요.
그, 왜냐하면은 민주당의 조 바이든 후보는 트럼프 대통령보다는 예측이 가능하고 보다 더 합리적이고 이성적이기 때문에 자기들한테는 별로 안 좋다라는 것이죠.
음,
즉 트럼프 대통령이기 때문에 중국을 마구마구 흔드는 과정에서 중국과 반대편에 서 있는 홍콩에게는 그만큼 유리하다라는 것인데 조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으로 당선이 된다면은 민주당의 정강 정책에서 나와 있는 것처럼 원래대로 온순하고 프로토콜, 모든 규칙이라든가 민주당의 원칙에 입각한 외교를 할 것입니다.
어, 네, 음, 예, 음,
그렇다면은 뭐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된다면은 더 적극적으로 홍콩 시, 시위를 지지해주면서 홍콩의 앞날이 지금보다는 달라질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기대를 할 수 없게 되기 때문에 뭐 대만이라든가 홍콩 같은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그렇죠.
음, 예. 대만도 마찬가지겠네요, 그러면.
아무래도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 재집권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는 것이죠.
아, 그렇군요. 자, 그리고 이런 와중에 에, 또 눈길이 가는 것이 이제 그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미국 대선 직후에 어, 연설에 나설 거라고 알고 있습니다. 어, 보통 낮에 하던 그 중국 국제 수입 박람회 연설 시간을 밤으로 바꿔서 하는 것이어서 이 어떤 그 대미 메시지가 담길지 이것도 되게 그 궁금합니다.
네, 그것은 이것도 뭐 간단한데요. 일단은 트럼프냐 바이든이냐 대선이 끝난 다음에는 어느 정도 윤곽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러겠죠. 예.
그 윤곽이 나온 상태에서 시나리오 A는 트럼프 재선이고 시나리오 B는 바이든이 새로운 집권이라고 할 때 그러면은 거기에 맞춘 연설을 준비했을 테니까 A냐 B냐를 보고 A냐 B에 해당되는 원고 후보를 가지고 연설을 하게 될 것이거든요.
예. 예.
아무래도 그러려면은 중국 뭐 수입 박람회 같은 경우 뭐 맨 처음에 시진핑 주석이 연설을 합니다만 그 개최 시간을 늦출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보더라도 중국은 미국의 대선에 그 어느 나라보다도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죠.
그렇네요. 뭐 미국 대선 결과는 아, 우리에게만큼이나 또 중국에게도 이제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어, 우리 우수근 부총재께서는 이 미 대선이 동아시아에 미치는 영향 어떻게 전망을 하고 계십니까?
음, 지금 그 중국에게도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고 우리 대한민국에도 뭐 한미 관계라든가 한미 관계뿐만 아니라 동북아, 그다음에 미 북미 관계도 그렇고 그다음에 일본과의 관계도 그렇고 어떤 나라 나라 모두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요.
네.
뭐 미국 대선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바이든이 다시 아 트럼프 대통령이 다시 집권하게 되면은 뭐 트럼프 대통령은 재선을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더 그냥 정신없이 할, 할 거고, 그렇다면은 이 동북아는 또 격랑 속에 뛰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바이든이 집권하게 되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흔들어놨던 동맹관계를 복원한다라든가, 그다음에 그 북한에 대해서 트럼프는 좀 직접적으로 그 다양한 어프로치를 했습니다만, 바이든은 민주당의 정강정책을 보면은 그렇지도 않고 인권을 중시할 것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북한과의 관계는 서먹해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죠. 예. 음, 예. 음, 예.
그러니까 기존 사 년 트럼프 대통령이 유지해왔던 외교 정책에 적지 않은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를 비롯한 모든 나라들이 나름 시나리오를 다 가지고 바라보고 있을 것입니다.
음. 우리 저 우수근 부총장님께서는 이거 뭐 그냥 가볍게 질문 드리는 건데 바이든 후보가 대통령이 되는 게 좋겠어요? <laughs> 트럼프가 좋겠습니까?
저는요, 뭐 저도 뭐 반반인데요.
예.
그냥 예, 반반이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되게 되면은 그 미국의 시대가 그만큼 더 빨리 저물게 될 것이고, 어차피 다가올 새로운 시대, 그것이 중국의 시대라고 저는 뭐 명언할 수는 없습니다.
반반이에요? 네. 어,
다만 미국의 시대는 빨리 저물게 될 것이고 새로운 시대가 올 것인데, 저는 그것은 아시아의 시대, 팍스 아시아나가 될 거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트럼프가 되면은 아시아의 시대가 더 빨리 도래할 수 있다 이런 말씀이세요?
그렇죠. 트럼프가 되면은 사 년 동안 미국 국내를 더 힘들게 더 혼란 속으로 만들 것이기 때문에 트럼프, 미국은 그만큼 더 쇠퇴하게 될 것이고 그러면은 새로운 시대가 되는데 중국은 안팍스로 가야 할 길이 너무도 많은 문제가 있기 때문에 바로 팍스 시니카 중국의 시대는 되기 쉽지 않고요.
음. 네. 음. 예. 음.
그렇다면은 저는 과도기적인 형태로도 팍스 아시아나 시대, 그 팍스 아시아나 시대는 한중일, 인도, 베트남 등등이 주도하는 그런 시대가 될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역량을 그만큼 더 발휘할 수 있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런 측면에서 도전적인 측면에서 저는 트럼프가 재선되는 것도 재밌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예. <laughs> 예. 아이고 참. 이제 곧 뚜껑이 열릴 텐데 예, 누가 대통령이 될지 예, 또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아, 부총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고요. 예, 저희는 또 다음 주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지금까지 우수근 콘코디아 국제대학교 대외교류 부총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고요.